응.
생각보다 느낌이 다르다.
경주?
아니 아니. 이 황해남길이.
뭐 어떨 줄 알았는데.
<laughs> 좀 가르쳐 좀 잘 갈래. 아니
화로실 같은데 왜?
어?
이렇게 캔에 넣은 거 처음 봐.
아니 이거 날까봐 뒤에 안, 안 갈란 거야.
아,
이게 이게 괜히 싸 보이잖아. 느낌이 있는데.
그니까. 빨리빨리 걸어서 천대 갔다가, 아라치 갔다가, 어?
응.
그래서 돌아오면 될 것 같아. 넌 다음에 경주 또 와야 될 것 같아.
왜?
어? 불국사 안 가봤지?
아, 난 갈 인생, 난 죽어도, 죽어도 안 가.
불국사 진짜 가볼만해.
아, 나는, 내가 크리스찬이야. 근데 가면 안 돼.
<laughs> 뭐라고?
크리스찬이야.
크리스찬 안 간다고?
응.
교회 나가 병신아.
좋을 때다, 씨.
너도 좋을 때다 병신아. 좋을 때 아니야 지금 너?
아니야.
뭐가 이렇게 안 좋아?
좋을 일이 뭐 있어.
어?
좋을 일이 뭐 있냐.
왜 일도 하고 요즘.
일만 하지.
일만 하지도 않잖아 또 무슨.
재미야지.
<laughs> 노는 데인데 왕들, 왕들 노는 데인데, 어?
응.
여기 이렇게 있잖아.
응.
저기 사슴들 이렇게 저기 섬인데 저기 사슴들 키웠대.
응.
어?
응.
그래서 활로 쏘는 거야 여기서.
사람들?
사, 사슴을.
사실은
어, 노는 거야 술 마시고. 이런 데 술 마시면 어떨 것 같아?
나쁘지 않은데?
어? 뭐 딱 경치 있잖아, 운치 있잖아 약간.
그러니까.
어? 이렇게 풍류를 올려라.
왕들이?
왕이랑 뭐 신하들이랑 같이 놀았겠지. 왕만 놀았겠어. 어? 혼자 놀면 뭔 재미야, 그치?
그 정도네.
어?
고령남용.
그럴 게 있어, 난동하지. 우리 같은 사람들은 뭐. 어땠어?
좋았어.
표정이 원래 좋을 때 그래? 삼천 원어치 하는 것 같아?
<laughs> 이 촌이 담배, 담배 한 거 아니야?
담배 한 갑 반.
새콤해. 다 맛있다.
찾았지? 왜 또 한 젓가락 먹어봐. 이거 맛있어, 참. 사이다 같은 거 시켜줘? 그래? 경주에서 할 때도. 한 달에 회의 두 번 하는데 한 번은 그냥 내용을 설명 듣는 거고 한 번 이사회.
이게 진짜 맛있는데?
먹어 먹어. 숟가락.
야, 여기 진짜 여기 좀 맛있지 않냐?
응?
이거 맛있지? 스테이크, 여기 스테이크랑 먹어. 음, 이거 먹어, 이게.
와사비 살짝 올려 먹으면 맛있.
뭐가 제일 맛있어? 이게 다 맛있어?
아, 다 맛있어.
뭔가 약간 고급지 않았던 뭔가.
응?
고급져.
가격도 괜찮고.
가격도 괜찮던데?
어.
되게.
사만 얼마였지? 정말?
아, 아.
응, 근데 이게 하나당 한 만 얼마도 안 하는 거 아니야, 거의.
진짜 괜찮아.
응, 잘 먹네.
아니, 만 오천 원에 엄마가 삼만 원 보내줄게. 응?
이거 먹을 수 있을까?
찬우야. 야, 하나씩 빼먹어. 찬우야, 삼만 원만 뭐 보낼게. 또 모자라면 엄마한테 전화해.
응.
야, 이거 김, 김민우, 김찬우 노래 나오네. 야, 네 캐시카드도 이렇게 내면 되지? 택시 탈 때.
응.
맛있어. 야, 입 찢어진다. 잠깐만.
어.
엄마, 갈게. 간다고. 간다고, 나. 아니, 나, 나 가면 갈 거야.
아, 그래. 가.
잘 가.
안녕.